자, 계속 볼게요. 아, 그러면 우리가 조건을 보다 보면 또는 summary를 보다 보면 어, 독립변수가 여러 개일 경우에 예, 어떤 독립변수를 써야 될지. 어, 그래서 독립변수가 많으면은요, 어쨌든 어, 예측 성능이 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데 예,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독립변수의 개수가 많으면 예측성이 떨어지는 거야, 그런 건 아닌데요. 독립변수를 많이 쓰게 되면 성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측 변수를 선택을 해야 돼요. 누구를 쓸지에 대해서. 다중회귀 분석에서는요, 예측 변수 선택이 사실 매우 고민거리다. 아, 그러면은요, mfit은 해가지고 엘엠 들어와 주고, 그 다음에 murder. 그래서 murder가 종속 변수가 되고 나머지는 모두 독립 변수가 되는 거죠. 데이터는 states 하고 주고 그 다음에 summary 해서 mfit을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문제는 뭔데요? 여기서 지금 어, income과 frost가 영 점 영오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얘가 얼마 나왔어요? 어, 수정된 R squared 값이 영 점 오이팔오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빼고 해보자고요. 엠핏 투를 만들어 볼까요? 이가 되는 겁니다. 변수는요, 누구만 참여시켜 볼까요? population과 illiteracy만 참여시켜 봅시다. 네. 그래서 population하고 그 다음에 illiteracy만 참여시켜 보자고요. 그래서 두 개만 참여시켜서 했더니만 어때요? 둘 다 영 점 영오보다 작으니까 문제 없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요. 어, adjust R squared 값이 영 점 오사예요. 원래 얼마인데? 영 점 오이였죠. 조금 좋아졌네요. 두 개를 제거를 했더니만 좋아졌어요. 뭐가? 설명력이. 이런 식으로 좋아진 걸 알 수 있다. 그래서 변수의 개수를 조절을 해 줄 수가 있는데, 자, 네 개니까 할만했는데요. 만약에 이게 뭐 사십 개야, 백 개야, 이러면 이거 어떻게 처리를 해 나갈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큰 문제거리입니다. 그랬을 때 우린 여기서 뭘 쓸 수 있냐면 AIC 통계량이라는 녀석을 쓸 수 있어요. AIC 통계량 이런 녀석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형이 있는데요. 어떤 모형이 더 설명력이 높고 우수한 모델인지 비교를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AIC 통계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Akaike Information Criterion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AIC 통계량 뭐 이런 게 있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에이아이씨는 주어진 dataset에 대한 통계 모델 상대적인 품질을 평가할 수 있다. AIC 값은 낮을수록 좋다고 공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자. 자, 그러면 돌아와서요. 아카이케 정보 기준이라는 녀석 한번 써볼게요. 자, 지금 모델을 몇 개 만들었니? 두 개를 만들었어요. 그때 AIC 해주고 그 다음에 mfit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mfit 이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mfit과 mfit 이를 만들었죠. 이렇게 해주면은요 나옵니다. AIC 이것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두 개의 모델입니다. 이게 낮은 게 좋은 거예요. 네, 보니까는 엠핏 투가 AIC 값이 더 낮네요. 그럼 이게 더 좋은 모델이다. 값이 낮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종속 변수, 아, 독립 변수가 한 이십 개 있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뭐 몇 개 빼보고 몇 개 넣어보면서 계속 이렇게 확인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에이아이씨를 자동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해 뒀다가 파이썬에서는 구현하기 힘들거든요. 그랬을 때 R에서 독립변수를 정해주고 그 다음에 파이썬에서 써먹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파이썬과 R은요 전혀 별개가 아니라 필요할 때 불러다 쓸 수 있는, 서로 공생할 수 있는 그런 관계입니다. 서로 간의 장단점을 이용해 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에이아이씨를 자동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자, 그래서 stepwise regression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stepwise 이 녀석을 써주면 돼요. 변수, 예를 들어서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한꺼번에 분석하는 거예요. 이제 어, 변수를 늘려가면서 또는 줄여가면서 회귀 모형을 검정을 하는 거거든요. AIC 값을 계속 비교를 해요. 그래서 최적의 가장 적합한 회귀 모형을 찾아주는데요. 먼저 첫 번째 backward 후진 소거법이 있습니다. 후진 소거법이야. 모든 변수를 집어넣고 하나씩 빼는 거예요. 모든 변수를 참여시키는 겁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건 독립변수죠. 모든 변수를 넣고 기여도가 낮은 것부터 하나씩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보시죠. 아, 예를 들어서 full model이란 변수가 하나 잡히고요. 엘엠하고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종속 변수는 mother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독립 변수는요, 모두 참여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데이터는 status다. 이렇게 stats 하고 주고요. 그래서 엘엠하고 줍시다. 아, 쉼표가 있구나. 자, 엘엠 하시고 그 다음에 mother, 이게 종속 변수죠. 그 다음에 독립 변수로 얘네들을 주고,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고 그 다음 reduce underbar model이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step. Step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스텝하고 주시고 full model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direction을 하시고 그 다음에 backward다. 이렇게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주죠. 이렇게 자, 얘네들이 지금 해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전부 다 참여했죠. mother가 종속 변수고 독립 변수로 population, illiteracy, income, frost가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AIC 값을 확인하는 거예요. 지금 얼마로 나왔어요? 구십오 점 칠오. 첫 번째 다 넣었을 때는, 다 집어넣었을 때는 지금 AIC 값이 구십오 점 칠오예요. 그 다음에 이제 누굴 뺐어요? 어, frost 값이 지금 제일 에이아이씨가 낮아가지고요. 기여도가 낮다고 보고 걔를 뺐어요. 그 다음에 어, population과 illiteracy와 income이 참여했죠. 그랬더니 얼마 나왔어? 구십삼 점 칠육 나왔습니다. 얘보다는 좋은 거지. 그래서 얘보다는 AIC 값이 낮으니까 좋은 거죠. 그 다음 다시 또 여기서요. income이 제일 작잖아요. 그치? 그래서 저 녀석을 빼주고 population illiteracy를 가지고 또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AIC 값이 제일 작다는 거지. 그래서 AIC 구십칠 점 칠오고 그 다음에 구십오 점 칠오고 그 다음에 두 개만 했을 때는 AIC 값이 구십삼 점 칠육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더 이상은 줄을 것 같지 않아 멈춘 거예요, 얘가. 자동으로 여기서 멈췄습니다. 그래서 두 개만 추천하고 있네요. population과 illiteracy를 독립 변수로 쓰는 게 좋겠어요 라고 두 개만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backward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summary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reduce model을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얘네들이 추천한 걸로 하니까는요. p-value가 양호하고 그 다음에 뭐 얘네들도 영 점 영오보다는 작잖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forward가 있습니다. 두 번째죠.
자, 이렇게 두 번째 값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뭐가 된다고? forward가 되죠. 자, 그래서 forward를 한번 보자고요. 이번에는 에프더블유디로 할까요? 그 다음에 스텝은 똑같이 가고 여기를 forward라고 합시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요, 하나씩 넣는 거야. 모든 변수를 넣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변수를 하나씩만 넣는 거죠. 그렇죠? 유익한 변수부터 하나씩 추가하는 겁니다. 예, 이런 방법이에요. 얘는. 자, 그래서 최소값을 다 집어넣고 하는 게 아니라 mean하고 출발합시다. mean 모델가 엘엠 하시고 그 다음에 모두가 아니라요. 최소부터 출발하는 거야. 그래서 일하고 주면 됩니다. 변수 없이 출발할 때는요, 일하고 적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엘엠 mother 하고 변수 없이 출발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여기는요, mean 모델이 되겠죠. 음, 이렇게. 자, mean 모델 해가지고 forward 모델을 만들도록 합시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데 얘는요, 여기까지만 주시면은 지금 결과가 안 나오죠. 추가적으로 값을 한번 더 줘볼게요. scope 해주고 그 다음에 누구누구인지는 얘기해 줘야 되거든. 그래서 어, 독립 종속 변수는 mother야 이런 식으로 주고 그 다음에 요 뒤에다가 나머지 녀석들을 써줘야지 됩니다. 그래서 population 있고 그 뒤에 illiteracy 있고요. 그 다음에 income, frost 이런 식으로 하시고 진행 과정을 볼 거야, 안 볼 거야? trace. 이 보는 게 좋겠죠? trace는 어떻게 할 거야? 일 할게요. 이런 식으로 주시게 되면은요. 얘 가고 얘 찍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AIC 백삼십일 점 오구 해가지고요. 이렇게 있죠. 처음 모델에는요. 그 다음에는 음, 구십구 점 오이 나왔죠? 네, 처음에는 없이 한 거야. 그 다음에 mother와 illiteracy만 썼을 때는요, 구십구 점 오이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mother와 illiteracy population을 썼을 때는 구십삼 점 칠육 나왔어. 그 다음에 더는 안 나올 것 같아. 이제 AIC 값이 이게 제일 낮을 것 같아. 그럼 얘가 멈춰버리는 거야, 여기서. 자, 그래서 backward, forward 방법은 다른데 최종적으로 어쨌든 어, 독립변수를 추천하는 건 똑같아요. 이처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 그래서 얘로 보셔도 똑같죠. 자, 그래서 내려와서 summary 하시고 FW 모델을 보셔도 결과 똑같이 나와요.
어, 방법의 차이가 있을 뿐이야. 결과는 같습니다. 근데 단점도 있어요. 뭐냐면 기회를 아예 처음부터 갖지 못하는 그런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여간 또 다른 방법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걸 좀 다른 형태로 보는 방법들도 있는데요. 이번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M 하고 주시고 어, reg subset 라이브러리를 등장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libs. 그 다음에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고 한다면, 야, reg subset은 누가 지원하는 거니? 얘가 지원하는 거야. 이렇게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mother 해가지고 얘네들을 이렇게 써봅시다. 또 다른 라이브를 한번 써보는 거야. 여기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데이터는 누구라고? States. 얘가 되겠죠. 그 다음에 n best. 이렇게 최소는 얼마니 하고 주는 거거든요. 기본값은 일이거든요. 그래서요, 여기서는 변수 최대값을 쓰시면 돼요. 변수 몇 개야? 네 개잖아. 그러니까 사하고 이렇게 써줍시다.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또 모델을 만들었거든요. Summary 하시고 그 다음에 M이다 하면은요, 이렇게 모델을 만들었더니만 무슨 뭐 별이 나오고 막 이러고 있네요. 기호로서 보이고 있죠. 뭐 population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얘는요, 뭘로 봐야지 제대로 볼 수 있어? 그래프를 한번 봅시다. 모델 그래프로 확인합시다. 이렇게 plot 하고 주고, 자, 이렇게 plot하고 주고 여기다가요 뭘 줄 거야? M 이렇게 주시고 그 다음에 스케일, 그 다음에 수정된 값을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디제이알 투 이런 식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메인 해가지고 줄 수 있죠. 변수 선택 그래프라고 제목이나 하나 줘볼까요? 이렇게 이런 게 나옵니다. 처음 본 사람 당황스러워. 뭐야 이거 시꺼먼 게, 이런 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intercept가 있고 population, illiteracy, 그 다음에 인컴과 프로스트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정된 결정 계수값이 보이고 있는 거야, 이처럼. 자, 여기서 제일 위에 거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연결점 끊어져 있으면 안 되거든요. 요 지역이 누구라고? population. 요 지역이 누구야? illiteracy. 여기가 누구야? 인컴. 여기가 프로스트입니다. 보니까는요, 이렇게 줄이 쭉 칸이 메워져 있어. 어디만? 여기만 이렇게 메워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누구만? 여기 있는 변수와 여기 있는 변수만 쓰는 게 좋겠다라고 추천하는 거예요, 지금. 그게 누구니? population과 illiteracy입니다. 그래서요, 다른 것들은 어때? 비어져 있고 막 그렇잖아요. 이런 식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독립변수의 개수가 여러 개일 경우에 대해서 문제점이 변수의 개수인데요. 중요 변수 누구누구를 쓸 건지에 대해서는요. 하여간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그 중에 몇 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봤네요. 잘 정리해 두도록 합시다.